일반기상학, 수치예보.
현재 대부분의 기상예보는 컴퓨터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전 세계 수천 개의 지역에서 수집된 온도, 바람, 수증기 등의 관측 자료와 대기를 지배하는 방정식에 근거하여 컴퓨터를 이용해 미래의 기상을 예측합니다. 이렇게 미래의 대기 상태를 예측하는 것을 수치예보라고 하며 현대 일기예보의 중심입니다. 수치라는 의미를 숫자의 의미로 오해하기도 하지만 예측의 원리, 과정, 결과들이 수치적 해법에 근거한 정량적이라는 의미인데요. 이번 차시에는 수치예보 모델의 기본 원리 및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수치예보 모델, 수치예보 모델의 원리, 수치예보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수치예보 모델의 기본 원리, 수치예보 모델에 사용되는 좌표계, 수치예보 모델의 종류와 장단점, 수치예보 모델에 필요한 경계 조건, 모델링 과정과 모수화 원리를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 수치예보 모델.
수치예보란 대기현상의 역학 및 물리적 원리에 대한 지배 방정식들을 컴퓨터를 활용하여 연속적으로 수치 적분함으로써 현재의 대기 상태를 분석하고 나아가 미래의 대기 상태를 정량적으로 예측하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 가장 선구자라 할 수 있는 영국의 기상학자 리차드슨은 천구백이십이 년에 대기운동을 지배하는 미분 방정식을 해석적 방법이 아닌 단순한 덧셈과 뺄셈의 대수적 방법으로 계산하여 미래일기를 예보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실제 지상 관측 자료를 이용하여 여섯 시간 후에 지상기압 예측을 시도하였으나 여섯 시간에 기압이 육십 헥토파스칼이나 증가하는 비현실적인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이처럼 큰 오차가 발생한 것은 당시 사람들이 직접 계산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계산 오차뿐만 아니라 관측 자료의 부족, 자료의 분석 기술 부족, 미분 방정식에 대한 수치적 해법 기술 부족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였음이 차후에 밝혀졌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전자컴퓨터의 개발과 함께 앞에서의 문제점들이 점차 개선되면서 본격적인 수치 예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의 프린스턴 대학 연구그룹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였으며 차니는 다루고자 하는 대기 현상의 복잡성에 따라 지배방정식을 단순화하는 기법이 필요함을 주장하고 대기순환의 상당 부분을 단순화한 준지균 모델을 개발하여 리차드슨이 미처 깨닫지 못했던 문제점들을 해결했습니다. 그 후 차니와 엘리아스는 대기중층 기압골의 이동과 발달 과정을 정량적으로 예측하여 처음으로 수치예보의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현재 기상청 현업에 사용되는 수치 모델은 다루는 현상에 따라 다음과 같이 크게 세 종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편의상 대상 영역이 큰 순서대로 설명하면 전지구 예보 모델은 장시간에 걸친 대륙권과 하부 성층권에서의 일반적인 대기 상태 변화를 모의합니다. 전지구 기후 모델이 사용되는 예보 영역은 전지구를 대상으로 하며 기상청의 경우 사십 혹은 이십오 킬로미터 해상도로 십 일 이상의 중기 예측에 사용되며 일 개월 이상의 계절 예측에도 사용됩니다. 지역 예보 모델은 매일의 날씨를 예보하는 데 가장 많이 이용되는 모델로 동아시아와 같이 제한된 영역을 그 예측 대상으로 하며 이들의 해상도는 종관 규모 일기계의 상태와 행태를 묘사할 수 있는 수준으로 기상청 지역 모델의 경우 수평 십이 킬로미터 수준의 격자 해상도를 갖고 칠십이 시간을 예측합니다. 지역 예보 모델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예측 기간 동안 모델이 모의하는 영역 밖의 정보가 필요한데 이는 전지구 예보 모델의 예측 결과를 이용합니다. 국지 예보 모델은 특히 지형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는 국지적이고 상세한 날씨 변동을 예측하는 데 사용됩니다. 주로 중규모 일기계의 상태와 행태를 묘사할 수 있는 수준으로 기상청 국지 예보 모델은 한반도를 포함하는 영역의 일 점 오 킬로미터 수평 해상도로 서른여섯 시간을 예측합니다. 마찬가지로 국제 예보 모델의 영역 밖의 정보는 지역 예보 모델의 예측 결과를 이용합니다. 세 가지 모델 이외에도 해양의 풍랑을 예측하는 모델, 안개를 예측하는 모델, 황사의 진행을 예측하는 모델 등 목적에 맞게 특화되어 있는 수많은 모델들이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이와 같은 특수 모델들은 목적에 맞게 이 세 가지 모델의 결과를 입력 자료로 사용하여 추가적인 예측을 수행합니다. 이. 수치예보 모델의 원리.
수치 예보를 위해서 대기의 운동 및 변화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구조화돼야 합니다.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대기는 사용하는 격자계의 기초에서 공기는 육면체나 공기덩이로 세분화돼야 하며 실제 대기에서 관측이 이루어지는 것과 같이 육면체에서의 대기 속성도 가능한 한 구체화돼야 합니다. 또한 육면체 내의 공기의 운동은 그것에 작용하는 모든 힘들의 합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하며 온도, 기압, 비습 등과 같이 각 공기덩이의 상태값들은 그 공기덩이의 평균값을 의미하며 주어진 물리법칙에 따라 시간적으로 변화돼야 합니다. 이렇게 대기를 지배하는 방정식계를 구성하고 컴퓨터 연산을 위해 수치적으로 표현한 뒤 삼 차원적 대기 자료를 대입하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게 되는데요. 보다 자세한 수치예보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를 지배하는 방정식은 원시 방정식이라 하며 이 방정식은 운동 방정식, 열역학 방정식, 수증기 보존 방정식, 연속 방정식, 이상기체 방정식을 포함합니다. 이 중 오른편에 위치한 Q, E, C와 같은 항들은 대류, 복사, 강수, 난류 혼합 등과 같은 물리적 과정과 관련되어 있으며 이 항들은 물리 모수화 기법을 사용하여 계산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미분 방정식을 사용하여 어떻게 미래값을 추정할 수 있을까요? 시스템이 시간상으로 어떻게 진화해 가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시간 n에서의 변수 u, 동서방향 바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시간상으로 우리는 전 시간에서 현재로 이동하여 다음 단계인 미래의 바람값을 예측하려고 합니다. 이 문제는 다음 식으로 간단히 나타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델타 t는 예를 들어 이십 분, 십 분과 같이 예측 시간 간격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유엔 플러스 일을 구하기 위해 현재 u의 변화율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앞서 살펴본 원시 방정식 중 운동 방정식으로부터 계산할 수 있지만 이 운동 방정식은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편의상 운동 방정식을 매우 간단하게 지균풍 균형만을 생각하면 단순화된 X방향 운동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식에서 좌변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U의 변화율이고 우변 첫째 항은 코리올리 힘, 둘째 항은 기압의 차이에서 나타나는 기압 경도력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F는 상수이므로 따라서 우리가 시간 n에서 남북방향 바람과 공기의 밀도, 공간상의 기압 경도를 계산할 수 있다면 U의 변화율을 구할 수 있고 위의 식에 대입하면 시간 n 플러스 일에서의 바람을 최종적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다시 현재 기압 분포로부터 공간상의 기압 경도를 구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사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와 같은 변수 격자 간격이 델타 X 격자점 엑스엠에서의 공간상의 기압 경도는 다음과 같이 근사될 수 있으며 우리는 이것을 이 그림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엑스엠 마이너스 일, 엑스엠, 엑스엠 플러스 일 지점에서 관측을 통해 기압을 얻어내고 엑스엠 지점에서 기압 경도를 알아낸 후 위 식에서 X방향 가속도를 알아내면 최종적으로 미래 엔 플러스 일 시점에 U를 얻어낼 수 있으며 다시 이러한 계산을 엔 플러스 일 지점에서 반복적으로 실시하면 우리는 먼 미래의 U까지 얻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치 모델링하고자 하는 대기는 분자 규모에서부터 행성 규모까지 그 규모의 범위가 매우 다양합니다. 수치 모델은 한정된 컴퓨터 자원을 이용해야 하고 현재 관측 시스템의 관측 한계 때문에 대기를 무제한으로 작게 분해하여 모의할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공간 해상도란 대기를 컴퓨터 계산에 적합하도록 격자를 나눌 때 나타내는 격자점과 격자점 사이의 거리, 즉 격자점이 대표하는 공간 규모로 이해할 수 있으며 이를 수평 해상도라고 합니다. 공간 해상도가 우수할수록, 즉 격자점의 크기가 작을수록 수치 모델이 모의할 수 있는 기상현상의 규모도 작아집니다. 일반적으로 모델의 해상도는 사용 가능한 컴퓨터의 성능, 모델이 모의할 영역의 크기, 모델이 모의하고자 하는 가장 작은 기상현상의 규모 등에 의해 결정됩니다. 즉, 컴퓨터의 성능이 우수할수록, 모의 영역이 작을수록, 그리고 모의하고자 하는 현상의 크기가 작을수록 모델을 고해상도로 구성하게 됩니다. 모델 대기는 연직 방향으로도 수십 개의 층으로 나누어지는데 각 층은 지구 표면에 대해 고정된 개수의 격자점을 포함합니다. 모델 대기의 최상단 고도와 함께 연직 층수는 모델 대기의 연직 해상도를 결정하며 각 격자점에는 각 격자점이 포함하는 대기 요소들의 평균 상태를 나타내는 일련의 값들을 갖습니다. 공간 분해능 문제와 관련된 것이 시간 분해능입니다. 관측된 현재 대기 상태로부터 원시 방정식의 각 항을 계산하면 설정된 시간 후 미래의 대기 상태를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십 분 후 삼십 초 후와 같은 설정된 시간 간격이 조밀할수록 안정되고 상세한 계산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반대로 미래 수일까지 계산하는 경우 이 시간 간격이 너무 짧으면 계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시간 간격이 크다면 빠른 시간에 먼 미래를 예측할 수 있으나 수학적인 문제로 인해 결과가 부정확하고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간 간격을 시간 분해능이라 하고 이는 다시 컴퓨터의 성능에 의해 결정됩니다.
현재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관측은 삼 차원 공간에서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이루어집니다. 수치 모델에서 사용하는 연직 좌표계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Z와 P 좌표계 대신 다음과 같은 지형을 따르는 연직 좌표계들이 이용됩니다. 연직 좌표계로 Z나 P를 사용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지구가 평평하지 않은 관계로 높은 지형이 있는 지역에서는 공간 미분항에 대해 연속적으로 계산을 하지 못하는 문제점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연직 좌표상에서의 불연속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립스는 지형을 따르는 시그마 좌표계를 개발했습니다. 시그마 좌표계는 기압을 표면 기압으로 나눈 값을 연직 좌표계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림과 같이 지형에 따른 불연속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그마 좌표 또는 이를 약간 변형한 에타 좌표계 등은 기상청이 사용하는 유엠 등 대부분의 수치 모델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에타 좌표의 경우 지면 근처에서는 지형을 따르는 시그마 좌표계를 사용하다가 일정 고도 이상에서는 고도 좌표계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지면 근처에서는 공기의 운동이 지형을 따르다가 고도가 높아질수록 지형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특성을 반영한 좌표계로 혼합 좌표계라고 합니다. 수치 예보 과정.
앞서 살펴본 방법대로 대기를 지배하는 방정식을 우리가 원하는 격자 체계에 맞춰 컴퓨터로 계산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만들면 이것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수치 모델이 됩니다. 이러한 수치 모델을 이용해 예보를 생산하는 과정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보를 생산하기 위한 첫 번째 과정은 관측 자료의 수집과 가공, 그리고 자료 동화입니다. 수많은 출처로부터 실시간으로 수집된 기상자료를 모델의 격자체계에 맞추어 변환하는데요. 이때 다양한 출처에서 얻어진 자료는 일 차적으로 품질 검사 과정을 거치며 이 차적으로 서로 간의 물리적 연관성을 유지하면서 오류나 중요도를 감안하여 최종적으로 혼합됩니다. 이때 관측 자료가 없는 부분이 존재하는데 이 경우 주변 지역에서 내삽과 외삽의 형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현대 수치예보에서는 이전 시간에 예측한 예측장에 현재 관측한 자료를 적절히 섞어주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최적의 예측값을 가질 수 있도록 다양한 수학적 기법이 적용되며 이를 자료동화라고 합니다. 최종적으로 자료동화 과정을 거쳐서 산출된 최적의 현재 대기 상태는 수치 모델의 현재 입력 자료가 됩니다.
수치 모델과 입력 자료가 준비되면 이를 수치 모델에 입력하고 컴퓨터를 이용하여 순차적으로 미래의 대기 조건을 계산합니다. 이를 수치 모델 적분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수치 모델의 적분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자료를 이용하여 하루에 몇 번이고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므로 최신의 예측값을 항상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하루 종일 반복되는 수치 예보 과정의 사이클을 나타내는 것으로 수치 예보 사이클과 데이터 수집, 자료 품질 검사, 자료 동화, 예측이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치 모델로 계산된 예보값은 삼 차원 대기의 수많은 변수를 포함하므로 막대한 양이며, 이는 최종적으로 최종 예보관에게 전달되어 기상예보의 주 자료로 사용됩니다. 수치 예보 결과는 완벽하지 않은데요. 관측 자료 및 자료 동화 과정에 오차가 존재할 수 있으며 수학적으로 구성된 수치 모델 자체에도 수많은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예보관은 경험과 통계값을 이용하여 수치 모델 결과를 해석하고 최종적인 예보를 생산하게 됩니다.
오늘 학습 내용의 요약 정리입니다. 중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먼저 수치 예보 모델에 대해 학습한 내용을 살펴볼까요? 수치 예보란 대기 현상의 역학 및 물리적 원리에 대한 지배 방정식들을 컴퓨터를 활용하여 연속적으로 수치 적분함으로써 현재 대기 상태를 분석하고 나아가 미래 대기 상태를 정량적으로 예측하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현재 기상청 현업에 사용되는 수치 모델은 다루는 현상에 따라 전지구 예보 모델, 지역 예보 모델, 그리고 국지 예보 모델로 구분되는데요. 전지구 예보 모델은 장시간에 걸친 대륙권과 하부 성층권에서의 일반적인 대기 상태 변화를 모의하고, 지역 예보 모델은 매일매일의 날씨를 예보하는 데 가장 많이 이용되는 모델이며, 국지 예보 모델은 특히 지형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는 국지적이고 상세한 날씨 변동을 예측하는 데 사용됩니다. 수치 예보 모델의 원리에 대해서도 살펴볼까요? 수치 예보를 위해서 대기의 운동 및 변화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구조화되어야 하며, 공간 해상도가 우수할수록, 즉 격자점의 크기가 작을수록 수치 모델이 모의할 수 있는 기상현상의 규모도 작아집니다. Z와 P 좌표계 이외에도 지형을 따르는 연직 좌표계, 시그마 좌표계, 에타 좌표계, 혼합 좌표계가 있습니다. 수치 예보 과정에 대해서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출처에서 수집된 자료는 품질 검사 과정, 자료 동화 과정을 거쳐 입력 자료가 됩니다. 입력 자료가 준비되면 수치 모델에 입력하고 수치 모델 적분 과정을 거치며 수치 예보 모델 결과는 완벽하지 않아 예보관의 경험과 통계값을 이용해 수치 모델 결과를 해석하고 최종 예보를 생산합니다.
이것으로 수치예보에 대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